네, 안녕하세요. 카반하다의 이윤아 실장입니다.
와, 팀장님, 오늘 차는 진짜 잘 어울려요, 팀장님하고.
저랑 잘 어울리나요?
네.
내가 사고 싶은 차긴 해요, 사실.
와,
아, 진짜 주행을 하고 싶을 정도의 그런 주행 질감. 사실 BMW 하면 코너링은 사실 유명하잖아요.
장난 아니지.
확실히 좋더라고요.
맞아요.
아까 주행해보니까. 근데 또 한 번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M스포츠가 아닌 M스포츠X. 아주 특별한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으니까 차량 한번 보러 가실게요. Let's go! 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X4 차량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저희 채널에서 처음 보여드리는 것 같아요. 그만큼 또 특별한 X4 차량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스펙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전체적인 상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X4 xDrive 20i M스포츠X 모델이고요. 그냥 M스포츠 아닙니다. M스포츠X 모델이고요. 2020년 3월에 등록된 2020년식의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전체적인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적인 상태는요, 흰색 바디가 굉장히 잘 어울리는 그런 X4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앞유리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유리, 오, 썬팅 상태랑 유리 상태 굉장히 깔끔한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게 되면 본닛 부분도 확실히 캐릭터 라인이 잘 살려져 있는 그런 모습으로 보여지는 그런 차량이고요. 전체적인 상태 아주 깔끔합니다. 사용감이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예요.
와, 광빨 진짜 살아있어요.
장난 아니죠?
네.
그리고 이제 X4랑 조금 다른 점이 아래쪽 범퍼 하단부가 매트 그레이로 들어간다는 점이에요.
아,
네, 요게 M스포츠와 M스포츠 X의 차이입니다.
나 처음 알았어.
네, 앞에 디자인부터가 조금씩 차별화를 둔 그런 특별한 차량이고요. 앞쪽에 kidney grille, 자, <laughs> BMW 돼지코 형상도 아주 잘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아,
옆쪽으로 BMW adaptive LED 헤드램프 잘 적용이 되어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아주 시인성 좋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또 그냥 LED랑 adaptive LED는 좀 시인성이 어느 정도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런 점도 특별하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저희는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영상 보러 왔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고 가야지! 네, 운전석 측면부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측면부 상태도요. 아, 진짜 깔끔하다. 야.
와, 광빨이 진짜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M 스포츠의 그런 마크들과 에어 벤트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아래쪽 휠도 한번 볼게요. 이쪽 휠 보시게 되면 이 차량 브리지스톤의 휠 타이어가 4짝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브리지스톤도 굉장히 고급 타이어로 알려진 타이어고요. 또 하나 M 스포츠랑 좀 다른 점 혹시 영피디님 아시겠어요?
몰라요? 뭐예요?
자, 휠 cladding이 matte gray로 들어갑니다.
에?
휠 cladding. 자, 이거를 휠 cladding이라고 해요.
Cladding?
휠을 보호하는 이제 흠집이나 파손된 그런 부분을 보호하는 게 휠 cladding이라고 하는데 휠 cladding도 matte gray로 들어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아, 그래요? 아, 그게 다른 거구나.
네. 그리고 약간 휀다 부분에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지는 차량이고요.
휠도 보시게 되면 사실 M스포츠 X 모델 같은 경우는 투톤 휠로 적용이 되어 있어요. 근데 전차주분의 애정, 자, 블랙 휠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자, 그만큼 관리가 굉장히 잘 된 차량이고요. 타이어 트레드 약 50%에서 60% 정도 남아있는 차량이에요. 그리고 휠 cladding도 보시게 되면 상태 이거 한번 보여드려야 될 건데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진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이드 리피터 부분도 보시게 되면 사이드 리피터 부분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고요. 앞도어 한번 볼게요. 앞도어, 뒷도어, 뒤에 휀다까지, 이야, 아주 깔끔한.
와, 외관은 진짜 깨끗하다.
네, 그리고 이렇게 전차주님이 도어 부분에도 이렇게 PPF 필름을 양쪽에 이런 도어 모서리 부분이나 도어 캐치 부분에도 시공을 해놓으신 그런 차량이고요. 아래쪽에도 매트 그레이의 형상이 들어가기 때문에 일반 M스포츠랑은 좀 다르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뒤쪽 휠도 한번 볼게요. 뒤쪽 휠 상태도 아주 깔끔합니다. 그리고 뒤에 타이어 트레드 약 50%에서 60% 정도 남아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확실히 오프로드 감성이 더해진 그런 차량이 M스포츠 X의 특징인데 또한 쿠페형으로 떨어지는 디자인이 조금 더 스포티한 느낌을 많이 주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선루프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챙겨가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저희는 후면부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후면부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면부에서도요, 쿠페형으로 떨어지는 그런 트렁크 디자인 자체가 굉장히 스포티한 느낌을 많이 주는 차량이고요. 후면부에서도 제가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서 유리랑 썬팅 상태 아주 훌륭한 차량입니다. 글래스 틴트의 필름지가 시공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테일 램프 양쪽 모두 파손되거나 흠집 없이 아주 깔끔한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M스포츠 X 패키지 같은 경우는 아래쪽 범퍼 하단부에도 메탈 그레이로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머플러 팁 같은 경우도 듀얼 머플러로 적용이 되어 있고 실버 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xDrive 상시 4륜 구동의 모델이고요. 자, 트렁크 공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띠롱. 자, 전동 트렁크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자, 이 차량이 적재 공간이 좁지 않거든요.
넓어 보이는데요?
네, 이 차량 쿠페형의 디자인이라서 조금 좁다 약간 이런 인식이 있어서 그렇지 사실상 좁은 공간감은 아닙니다. 뒤에 트렁크 공간감 520리터 정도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520리터?
2열 시트를 폴딩 시에는 1400리터 정도가 나오기 때문에
와, 그러면 생수병이 1400개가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일반 SUV랑 큰 차이가 없습니다.
와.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공간감들 걱정 안 해주셔도 될 것 같고요. 트렁크 아래쪽으로도 기본적인 수납 공간들이 있기 때문에 아래쪽에 작은 수납은 이쪽 아래쪽으로 진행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안쪽에 충전할 수 있는 시거잭 적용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자, 여기 버튼을 이렇게 하면 2열 시트가 폴딩이 됩니다. 네, 2열 시트가 폴딩이 돼요.
짜란.
오, 자동이구나.
자, 이렇게 되면 1400리터가 나옵니다.
와, 이거 차박도 무조건 가능하겠네.
차박 완전 가능이죠.
와우.
그리고 이 X4 차량이 또 여성분들이건 남성분들이건 타시기 굉장히 좋은 차량이잖아요.
네.
또 스포티한 감성에 오프로드 감성까지 더해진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아주 좋은 차량이라는 점, 그리고 안쪽으로 가니쉬 부분, 이제 실버 가니쉬 부분 보시면 약간의 사용감은 있을 수 있지만 깨끗한 상태라는 점, 전 차주님이 굉장히 관리를 잘 해주셨다는 점 참고하시면서 저희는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조수석 측면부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수석 측면부 상태도요, 훌륭한 차량입니다. 휀다 상태 좋지만 약간의 붓터치 정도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어디요?
하지만 굉장히 미세한 부분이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정도의 그런 외판 상태 보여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아래쪽 휠도 한번 볼게요. 이쪽 휠 cladding은 아주 깔끔한 상태 보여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아래쪽 휠도 보시게 되면요, 너무 깔끔해요. 야, 근데 진짜 깔끔하고 타이어 트레드 약 50%에서 60% 정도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기스 하나 없네.
자, 옆쪽으로 M 패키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에어 벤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사이드 리피터 부분 투톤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 기스나 파손된 흠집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고요. 앞도어 한번 볼게요. 앞도어, 뒷도어. 야, 문고기 하나도 없네요.
아, 저 광은 진짜 좋다.
뒤에 휀다까지, 야, 퍼펙트 한 차량입니다. 아래쪽에 가니쉬 부분들도요, 아주 깔끔한 상태 보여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뒤쪽 휠 cladding도 아주 깔끔해요. 깔끔합니다. 그리고 아래쪽 휠도 이게 참 블랙 휠인데 이렇게 기스가 없으니까 너무 좋지 않아요? 블랙인 티가 많이 나가갖고 이렇게 걸리면 너무 깔끔한 차량이고 뒤 타이어 트레드 50%에서 60% 정도 남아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맞아요.
전체적으로 외판 상태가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있지만 굉장히 깔끔한 상태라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가장 중요한 성능 기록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능 기록부 첫째 장 보시게 되면, 자, 이 차량 완전 무사고의 아주 깔끔한 차량이고요. 두 번째 장. 자, 두 번째 장 보시게 되면 이 차량 엔진 미션 주요 부품에 전혀 문제 없고 미세누유 한 방울도 없는 아주 깔끔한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저희는 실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2열 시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2열 시트에 탑승을 했는데요. 아니, 쿠페형이라고 좁지 않은데요?
좁다고 누가 얘기했어요?
이게 쿠페형은 좀 좁다고 막 다들 그러시니까.
아, 넓어요.
근데 생각보다 굉장히 넓은 공간감인데? 헤드룸도 넉넉하고 legroom도 굉장히 넉넉합니다. 자, 그리고 옆쪽 도어 캐치 부분 보시게 되면 도어 트림 상태도 가장 아주 깔끔해요. 그리고 이 차량 또 모카 브라운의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거든요. 그만큼 또 그 특별한 차량, 그리고 X라는 X, 스포츠 X만의 그런 패키지가 들어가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뒤에 2열 시트도요, 약간의 사용감은 있을 수 있지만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된 차량이고요.
위에 헤드레스트 부분도 블랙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오염에 아주 적합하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가운데 부분 보시게 되면 송풍구 들어가 있고 열선 시트 들어가 있으며 아래쪽으로는 충전 단자 2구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전혀 2열에서도 불편함 없이 이용을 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저희는 1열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1열 시트에 탑승을 해 있습니다. 와, 1열 시트도요, 상태 굉장히 깔끔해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ambient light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전체적으로 이런 매트한 그레이의 질감들이 안쪽에서도 실내에서도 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사이드미러에 후측 반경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옆쪽 측면에 메모리 시트 장착이 되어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핸들 부분 보셔야겠다. 이 스티어링 휠의 질감이 굉장히 좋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이 차량 한번 운전해 보시면 또 다른 점을 확실히 느끼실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스티어링 휠 상태도 아주 깔끔한 상태고요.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핸들 열선은 아래쪽으로 들어가 있고요. 핸들에도 이렇게 M 패키지 마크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거 타면서 느낀 게 뭔지 알아요?
뭐예요?
시트.
시트 왜?
버킷형의 시트잖아요. 딱 감아주는. 확실히 스포츠카의 그런 디자인, 그런 감성들을 다 넣은 차여가지고 시트 질감도 굉장히 좋아요.
아,
딱 잡아주는 느낌, 몸을.
어, 그렇죠.
네, 그래가지고 너무 편리한 차량이고요. 앞쪽 계기판도 이 차량 지금 디지털 계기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스포츠 모드로 이렇게 변하면 바뀌어요, 다. 이렇게. 짜란. 이게 너무 예쁘더라고, 나는.
컴포트.
쓸데없이 예뻐, 이런 게.
음.
<laughs> 자, 현 주행 거리 87,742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시 굉장히 편리한 기능들, 다양한 기능들 들어가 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10.25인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이용하실 수 있게끔 적용이 잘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그리고 이 버튼 알죠? 차량 버튼.
뭐야? 어?
자, 요거 버튼 누르면 차량 관리 시스템으로 넘어갑니다, 고객님.
아, 아.
네. 그래서 individual, 이 BMW의 상징적인 거죠, 사실.
어, 나 문 잠그는 건 줄 알았어요.
아닙니다. 이렇게 안전한 기능들 있잖아요. 다 이쪽에서 관리하실 수 있게 아주 편리한 기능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아래쪽에 버튼들도 까짐이나 파손된 부분 없이 아주 깔끔한 차량, 운전석, 조수석 모두 열선 시트 적용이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도 X4 이렇게 돼 있어. <laughs> 진짜 참.
어,
키 두 개, 키 두 개 적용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키도 이렇게 돼 있다.
어, M?
야, 진짜 참. M스포츠가 좀 특별하긴 하네요, 확실히. 자, 그리고 이 차량 무선 충전 기능 들어가 있고요. 충전 단자 1구도 옆쪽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기어 노브 옆으로 스포츠 모드 조절하시는 버튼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오토 홀드, 그리고 옆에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조절하실 수 있는 버튼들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아, 그리고 후방 카메라. 자, 후방 카메라 아주 깔끔하게 잘 작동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옆쪽으로도 이렇게 수납 공간 위치하고 있고요. 충전 단자 1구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렇게 다양한 기능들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위쪽으로 파노라마 선루프 적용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1열과 2열에서 충분한 개방감 느껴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와, 전체적으로 차량 상태가 너무 좋아서요. 이 차는 진짜 선착순이다. 그죠? 자, 저희는 이제 금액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제가 오늘 준비해드린 차량 X4 차량 한번 보여드렸는데 이 차량 M스포츠 아닙니다. M스포츠X 모델로 오프로드와 그냥 SUV의 일상의 평안함까지도 제공할 수 있는 그런 차량, 특별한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곳곳에 숨겨진 차이점들이 있기 때문에 좀 더 특별하게 느껴지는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굉장히 상태 좋고 완전 무사고의 차량이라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이 차 궁금하시다, 운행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있는 전화로 문의 주시면 제가 직접 빠르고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금액 공개해야겠죠. 자, 제가 구독자님들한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3,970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의 신차 출고가가 8천만 원이 넘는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50% 이상 감가가 된 거예요.
겁나 비싸네.
야, 8만 킬로 주행에도 50%나 감가됐어. 진짜 너무 금액이 가성비 좋게 나온 차량이기 때문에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저희는 고객님이 타시던 차량도 대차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할부 진행도 거리낌 없이 많이 문의 주시면 제가 빠르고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다음 차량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부자 되시고 안녕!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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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가방! 촬영 가너! 아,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아, 나 때는 말이야. 아침 먹고 촬영, 점심 먹고 촬영, 저녁 먹고 촬영.
아, 오늘도 넘버2의 쌉소리가 또 시작됐구나. 킹받네. 카반?
중고차! 그간 힘드셨죠? 차 때문이야, 차 때문이야. Come on! 허위 매물 때문이야. 허위 매물 때문이야. 허위. 카반하다!